세번째결혼 90화 어떻게 보셨나요? 우리 시청자분들은 시원한 복수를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 그 시간이 오려면 조금 더 있어야 하는 것 같습니다. 백상철과 강세란은 계속해서 정다정의 친딸을 찾고 있습니다. 정다정의 딸이 안나라는 사실이 알려지면 강세란이 안나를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정다정의 입장으로서는 무조건 안나를 숨겨야 하죠. 강세란은 본인 때문에 송이가 잘못된 것인데 그런 생각은 전혀 없이 송이의 죽음에 대한 분노를 정다정에게 돌리고 있죠. 강세란은 정다정이 딸과 함께 행복한 모습을 절대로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정다정은 강세란이 무슨 짓이든 벌일 악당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기에 끝까지 안나를 숨겨두고 보호해야 합니다. 그런 와중에 천애자가 윤보배의 방에서 정다정의 딸이 한국에 있다는 말을 엿들었는데요. 천애자는 작품에서 계속 추잡한 모습만 보였는데 이번에도 쥐새끼처럼 남이 하는 말을 몰래 엿듣는 치졸한 모습을 보여주었죠. 천애자는 강세란과 작당 모의를 하여 백상철과 한미라에게 정다정의 딸이 한국에 있다는 소식을 몰래 흘렸습니다. 바보 같은 백상철은 역시나 강세란의 잔꾀에 넘어갔죠. 백상철은 그 즉시 정다정에게 다가가는 모습이었는데요. 이때 왕요한이 나타나서 백상철을 막아섰죠. 여기까지는 괜찮은 모습이었는데 왕요한은 백상철에게 발끈하며 신중하지 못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왕요한의 성급한 행동 때문에 백상철은 정다정의 딸이 한국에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죠. 백상철은 이제 다시 강세란과 좋은 사이로 발전할 수 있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강세란은 그냥 외로워서 백상철을 잠시 만난 것뿐인데 백상철은 혼자 김칫국을 마시며 다시 강세란과 합쳐서 부자가 되겠다는 추잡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강세란은 그런 백상철을 가지고 놀며 백상철과 한마리가 정다정의 딸을 알아서 찾아오게 만들려는 생각입니다. 강세란이나 백상철이나 둘 다 모두 도저히 인간으로는 볼 수 없는 쓰레기들이죠. 정다정은 이제 강세란보다 백상철을 더욱 조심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정다정은 강세란의 행동은 모두 의심하며 철저하게 경계하고 있지만 백상철과는 가끔 마주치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강세란은 백상철을 시켜서 계속 정다정 주변에서 맴돌라는 명령을 내리겠죠. 한편 왕지훈이 송이를 죽게 했다는 것을 알고 있는 범인이 밝혀지는 것 같은데요.
왕지훈의 뺑소니 사실을 알고 왕지훈을 계속해서 협박한 사람은 정다정의 회사 직원인 준호라는 인물입니다. 최근 준호는 계속해서 왕지훈과 대화를 나누던 장면이 있었죠. 이번 90화에서 준호가 꽤 길게 모습을 보이며 정다정과도 대화를 나누었는데요. 준호는 왕지훈이 컴퓨터로 보고 있던 것이 송이의 뺑소니 사건이었다는 것을 정다정에게 알려줍니다. 사실상 왕지훈을 협박한 사람이 준호라는 뜻이겠죠. 왕지훈은 벌을 받아야 하는 것이 당연하고 그런 약점을 이용한 준호는 어떻게 될지 관건입니다. 오늘 정다정의 회사 직원들이 많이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또 다른 여직원은 정다정에게 수면제를 먹인 것 같습니다. 아마도 강세란에게 사주를 받았겠죠. 91화에서 정다정은 그 사실을 알게 될 테고 강세란에게 강력하게 복수하는 모습이 나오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왕지훈의 협박범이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